월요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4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264장 찬송입니다. 찬송 264장 찬송입니다. 정결하게 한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좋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25장 1절로 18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5장 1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5장 1절로 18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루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서도 재산을 주어 자기 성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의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75세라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니
이것은 아브라함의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에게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아브엘과 밉살과
미스마엘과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의 이스라엘에게 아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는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 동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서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마엘 그리고 동방의 아브라함의 후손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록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노님의 후처를 두었습니다. 그 이름은 그두라였는데 그두라를 통해서 6명의 아들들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들은 각기 자녀를 낳았는데 각 민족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자손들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고 동방으로 보냈습니다.
재밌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노년의 청년과 같은 원기를 주셨던 것 같습니다. 100세의 아들 둘을 겨우 낳았는데 그 후에 여섯을 더 낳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 능력이 우리의 육체 가운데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아브라함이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었는데 향년 175세를 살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이삭이 복을 받기 시작했다고 말씀합니다. 반대로 아브라함의 첫 번째 아들인 이스마엘은 137세를 살았는데 그도 많은 후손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모든 자손들의 맞은편의 땅을 지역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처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많은 자손들의 이 약속이 육체적으로 또 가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의 가장 큰 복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많이 낳는 것에 있습니다. 자녀가 많으면 복을 많이 받는 것인데 아브라함은 이런 측면에서 엄청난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본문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 앞에서 본문은 또 다른 측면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언약의 후손이 받는 복과 비언약의 후손의 모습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가정을 어떤 가정으로 만들어갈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살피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복된 가정과 그의 후손은 기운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가장의 모습을 통해서 그 후손에게 복이 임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8절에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이 자기 기운이 다하여 죽는 것이 복일 줄 믿습니다. 자신의 모든 힘을 자신의 인생에 다 쏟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간 영혼이 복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기운을 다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다 이루고 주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모든 일들을 다 이루었습니다. 즉 사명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죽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사명을 다하고 죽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복은 그냥 그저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기력을 다하는 노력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교회의 부흥은 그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성도들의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 앞에서 기력을 쏟아낼 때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그 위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복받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자신의 기력을 다 쏟는 가장을 통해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정이 이 모습에 조금 미치지 못하십니까? 그러면 복받지 못한 겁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가정을 책임질 기력이 여러분에게 없다면 이제 여러분의 가정의 가장 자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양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 능력을 구하며 아브라함처럼 온 힘으로 기력을 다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책임지시고 여러분의 가정의 가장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믿음으로 몸부림치는 자의 가정은 그 후손이 복을 받습니다. 놀라운 것은 자신이 받은 복은 자녀에게 이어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언약의 가정은 언약을 통해서 언약의 후손에게 이어지는 복을 받고 배가 되고 차고 넘치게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11절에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았는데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며 나갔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언약의 후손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은 이야기하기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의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이 살아있으면서 이삭에게 복을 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의 축복이 유산으로서 아들 이삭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들 이삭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 믿음은 이스마엘 것도 아니요, 동방의 여섯 아들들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아들 이삭에게만 주어지는 축복이었습니다. 아들 이삭은 언약의 후손이었기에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의 복을 아들 이삭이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욕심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믿음의 복을 내 자녀에게, 내 자손들에게 이어지게 하겠다는 결심 위에 하나님의 복은 대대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복을 받은 가문이 여러분의 대를 이어서 번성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자녀들의 모습 중에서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적대감과 맞은편에서 서로 으르렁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후손도 이런 모습을 형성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언약과 사랑 안에 거하느냐 밖에 거하느냐의 문제에서 발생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18절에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 앗수르를 통하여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적대감으로 가득한 인물이었습니다. 이 적대감은 후에 자손들에게까지 이어져서 이스라엘의 맞은편에서 끊임없이 괴롭히는 민족으로 성장하였고 지금도 그렇게 맞은편에서 대립하는 민족으로 서로 으렁거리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은 아브라함의 언약 밖에서의 행동으로부터 시작된 문제였습니다. 이스마엘의 언약 밖에 있는 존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은 이삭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언약 밖의 사람들은 적대감으로 그 분노를 가라앉히지를 못합니다. 항상 미워하는 마음으로 형제를 대합니다. 그래서 이 불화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역사적인 이야기뿐 아니라 우리 개인의 가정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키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알게 하면서 키우는 자녀들과 그렇지 못한 자녀들은 질적으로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이 문제는 시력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는 잘 살고 못 사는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의 화목의 문제요, 그 인생의 분노와 적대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장한 사람은 언제나 적대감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고 자라난 사람은 적대감과 분노의 문제를 이겨낼 힘이 없게 됩니다. 한쪽은 축복이요, 한쪽은 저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품에 여러분의 후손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답게 살아가는 인생들로 변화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언약의 후손과 비언약의 후손의 차이를 살폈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품 안에 자손들이 복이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의 문제가 바로 지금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대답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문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하고 바라기는 여러분의 가정을 주님께 맡기셔서 언약 안에서 적대감과 분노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가문으로 성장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로 주님의 존재에 나오게 하시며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말씀을 통해 살폈는데 언제나 우리의 모든 기력을 주님의 언약을 성취하는데 다 쏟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과 건강 그리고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가정을 갖고 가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복이 우리 자신의 가정과 후손 위에 그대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고 바라게 된 자녀들을 키울 때 하나님의 품 안에서 키우게 하시고, 자녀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품 안에서 키워서 그 인생에 있게 될 적대감과 분노를 이겨내게 하시며 대립이 아닌 상생할 줄 아는 인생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성하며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